한 번만 기회 주십시오.
뭐 또? 무슨 기회를 달라고?
팔 선까지 하는 걸로 하고, 팔 선까지 제발요.
어? 팔 선까지?
예, 요번 맵 운하.
우, 우나?
운하 한 번만요.
아,
오케이.
팔 선까지다. 비세정님 별풍선 한 개 한 개 감사합니다. 우나. 내가 못 산다, 못 사. 자, 추천 주차 안 하신 분들 좀 부탁드릴게요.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새벽 한 시가 다 돼가고요. 추천 주차 안 하신 분들 좀 부탁드릴게요. 낚시 아니에요. 장난합니까? 지금 진지하게 낚시.
낚시 아니고요. 제 모든 걸 걸고, 저한테 낚시라고 말한 적 한 번도 없어요.
뭔 낚시야.
아, 진짜!
이벌로 부족해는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 Thank you.
일부러 보조개님, 네,
부족해는 네 개 감사드리고요.
오 카운트 가나요? 세 개 감사드리고요.
아이, 진. 부족해는 세 개 감사드리고요. 부족해는 카운터가 두 개 감사드리고요. 카운터 가나?
두 개 감사드립니다. 두 개 감,
카운터 가나요? 한 개 감사드리고요.
감사드리고요.
가나요?
삼천 개 가나요? 아, 백 개!
뭔 삼천 개야. 백 개! 백 개!
나 새끼닭 해줘요, 새끼닭. 나 새끼닭 너무 좋아. 나 방송 좀 볼게요. 새끼닭 보여. <laughs> 새끼닭 너무 좋아.
장난 아니야, 맵?
아, 갑시다. 야, 야, 운영 빨리 내리.
오케이, 알았어요. 아, 이거 하자, 이거 하자. 오케이. 내 맵 일 위거든? 타임 attack 일 위거든? 가자.
형 같이 볼트 탑시다.
오케이, 알았다. 이 맵, 이 맵 뭐 좋지, 오히려. 오히려 이 맵 하면 내가 더 좋지, 뭐.
택환님과 나이, 형 머리요.
알았다.
형하고 안 할 건데. 죄송해요. 장난입니다.
이건 뭐 형의 독주네요.
당연한 거 아니냐? 형 타임 attack 기록 일인데. 아!
어색했죠. <laughs> 형, 어색했습니다. 아, 이거 어색했어요.
아, 빠지냐?
연기 연구해서 오십시오. 누나 이거 솔직히 어색했죠. 어색 부스터. 어색 부스터! 어, 나도 빠져죽네.
아, 잠깐.
난 절대 어색하지 않아.
아, 나 진짜. 야, 이런 맵 왜 해? 장난 아니야?
형 타임 attack 일 위라면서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진짜 어색 부스터다. 어. <laughs> 아, 숨 넘어갈 것 같아. 아, 미치겠다. 형, 제가 형의 모습을 봐, 아, 형 이 타까지!
오래 꼬리 냈거든? 어, 리, 리타.
어, 어색 경계를 보여주시네, 형님이. 아. 오케이, go go go.
장난치냐? 와, 나 이게, 이게 너, 이게 왜 이래?
장난합니까? 레디 하십시오.
야, 너네는 친선할 때 이런 맵 아니야?
예, 합니다. 이런 거, 이런 거 좋아합니다.
와, 나 돌겠네, 진짜.
레디. 저 이 박명수랑 안 닮았어요. 간지님은 머리를 안 대주시죠. 머리 안 대주죠.
아니, 야, 이런, 이런 맵 왜 친선 맵을 하냐, 이 끔끔한. 장난 똥땡이냐, 진짜?
아, 형도 투어링 레디 할라 했잖아요.
투어링 맵은 스피드 맵이냐. 이거, <laughs> 아이템 맵이라고!
이거는 그 형이 그 뭐냐, 그 뭐냐, 그 리뷰할 때 하는 맵이어서 그 형이 좋아하세요.
뭘 이거, 했다. 그거는, 그거는 임마, 그, 속도 측정할 때 하는 거고.
좋네요. 아, 그러니까 여기서 속도 측정하세요.
와, 골 때리네, 나 진짜.
형 물파리 걸려라. 형 물파리 걸려라.
안 걸리지롱. <laughs>
아, 형 물파리 걸린다. 야, 목소리까지 그만. 아, 아, 물파리 걸렸어. 아, 또 걸렸어.
아, 잠깐만. 아, 드림 십이야. 아, 나 진짜, 씨.
이게 바로 이게 김연기입니다. 김연기.
어, 아니, 아니, 진짜, 진짜. 아니,
여러분들은 주말 극장 광고비와 김연기를 보고 있습니다.
아니, 아니, 야, 진짜, 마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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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마,
연기부터!
진짜, 아니, 진짜 발연기가 아니고 드림이 심했어. 진짜, 레알.
예.
레알, 아니, 진짜 레알. 발연기야, 진짜 다 걸고. 진짜 다 드립이 씹혔다니까. 그럼 우리가 이겼지? 팔 대, 팔 대 오지?
예. 아, 끝났나요?
그래. 길드 삭제해라.
기삭발령이 장난이라 했잖아요.
길드 석방이라니까 장난 또 때리냐?
기트 삭제할까요?
그, 길드 설정방이잖아.
진짜 삭제해요?
덤비라.
피합니다.
덤비라. 허접탱이 넌 나한테 안 돼.
그건 형의 자기소개.
자, 이거 끝나고, 이거 끝나고, 좀 빡센 길드, 빡센 길드랑 한번 친선 가볼게요. 이거 끝나고 빡센 길드랑 친선 갑니다.
아, 진짜 장난하십니까?
막내인데?
이제 이런, 이런 개드립은 사뿐히 이제 밟아주세요. 진짜, 진짜, 이게 뭐야. 드립이야, 뭐야. 드립이야, 똥이야, 뭐야. 형 뭡니까? 형, 이건 뭐, 나한테 그래.
아, 맞,
형, 나 이거 메타몽 하고 와도 돼요? 나 이거 형 방송에서 메타몽 봤는데, 메타몽 볼게요.
아니, 친선 중에 킁킁아, 맵 탐험한 사람 너밖에 없을 기다.
왜 저한테 그래요? 어? 아, 씨발, 메타몽 실패. 아,
진짜 친선 중에 맵 탐험한 사람 너밖에 없을 거다.
그러니까 제가 특별하잖아요.
자, 하나 가르쳐줄게요, 여러분들. 요 왼쪽으로 가시면, 왼쪽으로 가시면 쭉 간판 보고 떨어집니다, 간판. 간판 보고 직진! 그 다음에 나무를 통해 이렇게 딱, 어, 네. 간판 보고 직진하면, 네, 가지는데, 예, 실수했네요. 자, 우리, 자, 추천 절차 아신 분들 좀 부탁드릴게요. 추천이 이천 개.